그 초대전에 이렇게 여러분과 같이 작품을 선보이게 돼서 너무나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우리 김상덕 작가님은 어, 실사구시, 그러니까 아, 직접 어, 몸으로 뛰어서 저렇게 지금 이 경지까지 예, 오르셨습니다. 백자는 조선시대 때부터 어, 아주 귀한 그러한 도자기였고, 지난 삼월 이십일 날 크리스티 경매장에서 약 사십억 원에 이렇게 낙찰된 그런 것입니다. 소장자는 일본인데 에, 그 거래가 정당하게 됐는지는 그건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그 일본 사람이 소장을 해서 사십억 원이 넘게 이렇게 그 낙찰이 됐습니다. 이 생활 도자기가 아니고 어, 거의 다 조선시대 때는 순장, 사람을 고려 때 순장하는 형식으로 어, 백자를 순장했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오로지 예, 그 흠없이 남은 것은 어, 도 이렇게 그 판에서 흙에서 판에서 어, 그 순장된 작품을 이렇게 보는 게 거의 다 완벽하지요. 그래서 예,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이 소장한 분이 이 리움 그 우리 예, 그 삼성가에서 소장 백자 달항아리가 가장 유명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서천에서도 이런 백자를 보실 수 있게 돼서 어, 여러분 또 우리 모두 영광으로 생각하고 어, 도자기를 보는 안목, 그 다음에 직접 시연해서 이 도자기가 돼가는 과정을 이렇게 보게 돼서 어, 모두가 참 행복합니다. 여러분 건강하시고 오늘 어, 이, 이 백자 항아리전 잘 보고 감명 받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